친할수록 하면 안 되는 열 가지. 일. 야 그 정도도 못 해? 친하다고 무시하는 말 제일 빨리 멀어집니다. 이. 사적인 이야기 함부로 폭로하기. 웃자고 한 말 상대에겐 상처입니다. 삼. 연락 안 된다고 화내기. 친함은 소유가 아닙니다. 사. 돈 문제 가볍게 넘기기. 빌리고 미루고 안 갚는 순간 끝. 오. 비교하기. 쟤는 되는데 넌 왜 안 돼? 최악입니다. 육. 감정 쓰레기통 만들기. 힘들 때만 찾는 관계 오래 못 갑니다. 칠. 약속을 우습게 여기기. 늦어도 취소해도 괜찮다는 생각 금물. 팔. 선 넘는 장난. 웃는 얼굴 뒤에 참는 마음이 있습니다. 구. 고마움 표현 안 하기. 친할수록 더 말해야 합니다. 원래 너는 그렇잖아라고 단정짓기. 사람은 계속 변합니다. 친함은 막 대해도 되는 면허가 아닙니다.